안녕하세요. ownslp입니다. 오늘은 킹덤으로 배우는 궁중 한국어 첫 번째 이야기. 궁중의 비밀을 통해 사극 표현과 존댓말을 배워봅시다. 스물 개 문장, 각 문장을 삼 번씩 반복합니다. 시작합니다. 신일 궁궐의 불길한 소식. 전하께서 위독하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전하께서 위독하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전하께서 위독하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아무도 전하를 뵐 수 없다고 합니다. 아무도 전하를 뵐 수 없다고 합니다. 아무도 전하를 뵐 수 없다고 합니다. 궁궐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궁궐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궁궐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심상치 않은 일입니다. 이것은 심상치 않은 일입니다. 이것은 심상치 않은 일입니다. 전하의 병환이 이상합니다. 전하의 병환이 이상합니다. 전하의 병환이 이상합니다. 중전마마께서 무척 염려하고 계십니다. 중전마마께서 무척 염려하고 계십니다. 중전마마께서 무척 염려하고 계십니다. 대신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대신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대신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궁궐의 문이 굳게 닫혔습니다. 궁궐의 문이 굳게 닫혔습니다. 궁궐의 문이 굳게 닫혔습니다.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무언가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무언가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무언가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신이세자의 의심과 결심. 세자 저하께서 진실을 알고자 하십니다. 세자 저하께서 진실을 알고자 하십니다. 세자 저하께서 진실을 알고자 하십니다. 아버님을 뵙지 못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아버님을 뵙지 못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아버님을 뵙지 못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이것은 반역의 조짐입니다. 이것은 반역의 조짐입니다. 이것은 반역의 조짐입니다. 반드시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반드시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반드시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백성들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백성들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백성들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직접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직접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직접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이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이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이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진실은 반드시 드러날 것입니다. 진실은 반드시 드러날 것입니다. 진실은 반드시 드러날 것입니다. 출발 준비를 하십시오. 출발 준비를 하십시오. 출발 준비를 하십시오. 오늘은 킹덤의 첫 번째 이야기, 궁중의 비밀로 사극 표현과 존댓말을 배워봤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역병의 시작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